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탑스타들이 하는 영 원으로 얼굴 쭉 올라가면서 작아지고 주름도 쫙 펴지는 얼굴 탱탱 마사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이십 대 때 다니던 에스테틱에 연예인 탑스타들이 정말 많이 다녔어요. 방송국보다 연예인들이 더 많았어요. 그 원장님이 연예인 얼굴 만드는 손으로 유명했거든요. 검색해보니까 여전하시더라고요. 그 원장님이 이천십육 년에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 방법을 다 가르쳐 주셨어요. 이거 진짜 최고인데 꿀팁 전파소 유튜브에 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뿌니들 가르쳐 주려고 제가 요즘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뭉친 근육이 풀리면서 피부가 탱탱해지고 인상도 좋아지고 얼굴이 작아지면서 예뻐집니다. 그러면서 시원해요. 간단하고 돈도 안 드는데 왜 안 해요? 오늘 가르쳐드리는 탱탱 리프팅 마사지는 진피층의 콜라겐을 생성하고 합성하는 섬유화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뭉친 혈점을 풀어줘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요. 피부가 탱탱해지는 쉽고 간단한 마사지예요. 영상 끝에 동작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꾸준히 따라해보세요. 자, 그럼 해볼까요? 얼굴 마사지를 할 때는 꼭 손톱을 짧게 잘라주세요. 손톱으로 자극을 주면 안 되거든요. 세안 후에 스킨이나 미스트를 뿌려주세요. 모든 동작은 자기 얼굴에 맞게 반복해주세요. 열이 오르거나 자극이 되면 오히려 더 부을 수 있어요. 열이 오르기 전까지 해주세요. 삼 삼 법칙으로 할 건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초간 동작을 하고 삼 초간 쉬어줍니다. 먼저 워밍업으로 꼬집기를 할 건데요. 정지해 있는 근육을 꼬집어서 탄력을 주고 뭉쳐있는 셀룰라이트를 분해하는 마사지 방법이에요. 볼이랑 광대를 꼬집을 건데요. 이쪽 손으로 반대쪽 얼굴을 꼬집어주세요. 한 손으로 얼굴 옆면을 고정한 뒤에 부드럽게 위로 올리면서 꼬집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턱 밑살은 얇으니까 작게 부드럽게 꼬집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마사지를 할 건데요. 자극이 되지 않도록 크림을 얼굴 전체에 충분히 발라주세요. 저는 크림 마스크팩에 있는 크림으로 해요. 이중턱을 없애볼게요. 팔자주름을 없애볼게요. 코 옆에 영향혈이 뭉치면은 팔자주름이 생기거든요. 여기를 가볍게 풀어주세요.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풀어주시고 눌렀다가 떼시고 눌렀다가 떼시고 한 손으로 볼을 끌어올려주시고 광대뼈를 따라서 엄지로 지압해주세요.
지압을 할 때는 이렇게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눈가주름 없애기. 다른 건 안 해도 이건 진짜 꼭 해야 돼요. 눈썹 앞머리 움푹 패인 곳 있잖아요. 여기가 찬죽혈이거든요. 요즘 핸드폰 너무 많이 보시잖아요. 여기를 풀어주시면 눈 피로 눈주름에 좋아요. 잡아주시고 움푹 패인 걸 누르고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지그시 눌러주세요. 여기가 뭉쳐서 굉장히 아프실 거예요. 너무 아프시면 떼어서 쉬었다가 다시 누르고 위로 끌어올려주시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저도 아파요. 이거 하고 나면 굉장히 시원해요. 그리고 눈을 세 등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눈을 벌리듯이 끌어올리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미간주름 없애기. 얇은 피부는 정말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먼저 이렇게 끌어올려 주시고 손을 이렇게 해주세요. 꿀밥 먹이듯이. 그리고 미간주름 이렇게 근육을 풀어주세요. 양쪽으로. 그래서 부드럽게 풀어주시고 엄지로 이렇게 쓸어주세요. 눈썹을. 눈썹을 풀어주세요. 끝에서 삼 초 정도. 턱이 짧아지는 마사지. 아 벌리면 움푹 패이는 하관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기 얼굴에 맞게 반복해주세요. 턱선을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쓸어 올려주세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 우리 근육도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거 아시죠? 마사지를 해서 얼굴에 열이 오른 상태잖아요. 이 상태로 그냥 두시면 안 돼요. 시원한 팩을 하시든지 젖은 수건을 냉장고에 넣어서 차가운 수건으로 얼굴에 열을 식혀주세요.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해보세요. 얼굴에 혈색이 돌고 작아지고 예뻐집니다. 한 손을 얼굴 옆면에 대고 고정한 뒤 살이 많은 볼과 광대 쪽 위주로 위로 끌어올리듯이 부드럽게 꼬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기 얼굴 상태에 따라 반복해주세요. 턱 밑살이 처진 부위 위주로 부드럽게 꼬집어주세요. 저는 한 번씩만 보여드려요. 화면 정지하고 반복해주세요. 엄지로 턱 밑살을 부드럽게 올린 후 삼 초간 고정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콧망울 옆 영향혈을 눌러서 살살 문질러주세요. 눌렀다가 떼었다가 반복해주세요.
한 손으로 볼을 끌어올리듯 고정하고 광대뼈를 따라 엄지로 위로 끌어올리듯이 지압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한 손으로 머리를 고정하고 눈이 찬축혈 부위를 적당한 압력으로 위로 끌어올리듯 눌러주세요. 아프다고 느끼실 땐 잠시 손을 떼고 쉬었다가 다시 눌러주세요. 눈 부위를 세 부위로 나눠서 위로 올리듯 적당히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한 손으로 이마를 위로 당겨 고정하고 반대손 검지를 구부려 미간을 가로로 문질러주세요. 엄지로 눈썹 바깥쪽으로 펴듯이 밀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아 벌리면 움푹 들어가는 하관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여러 차례 반복해주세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얼굴을 위로 쓸어 올리며 마무리해주세요. 네, 오늘도 예뻐지는 꿀팁 가득한 하나네 집에 놀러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